이제 이스라엘이 블레셋과의 싸움에서 패배했다라는 그 소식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온 성읍에 전해지게 되었습니다. 그 진중에 있던 베냐민 사람 하나가 달려가서 이제 엘리 제사장이 있는 실로에 이르러서 먼저 그 성읍의 백성들에게 그 소식을 알리니까 온 성읍이 비통함에 젖었습니다. 그리고 그 소식을 들은 엘리 제사장은 결국 노쇠한 것도 있지만 몸을 추스리지 못하고 그 충격에 넘어져서 목이 부러져 죽고 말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통해서 엘리의 집안에 임하리라 그랬던 재앙이 이제 다 성취가 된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첫째로 인간이 이런 고통 속에서 하나님께 너무하다고 할 수 있는 위치에 있는가? 우리가 고통을 받을 때에 세상에는 진정으로 그 역사 속에 하나님께서 전쟁을 허락하실 때가 있었는데, 뭐 전쟁뿐만 아니라 오늘 말씀은 이제 전쟁이라는 배경하에 이루어지는 말씀이지만 우리의 삶 가운데 그 일어나는 모든 고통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께 너무하다라고 말할 수 있는 자격이 있는가, 타당한가라는 질문을 가지게 됩니다. 제가 오늘 그 굉장히 좀 오늘 그 주제에 부합한 그 말씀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의 전쟁과 하나님의 주권이라는 책에서 이 전쟁의 그 깃들어 있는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제가 그분의 설교 중에 일부를 좀 발췌해 왔습니다. 우리 성도들뿐만 아니라 제 영상은 소수이지만 이렇게 영상으로 듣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좀 유의를 시켜드리고 싶은 것은 오늘 이 대목을 설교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 범죄한 이 나라에 전쟁이 있을 것이다, 전쟁이 확정되었다, 뭐 이런 류의 설교가 아니라는 것, 유튜브상의 박성업이나 뭐 홍혜선이나 이런 그런 거짓된 그런 이단의 부류에 속한 사람들이 말하는 것과는 차원이 차별화된 그런 얘기가, 그들은 당장 하나님의 심판이 이 땅에 임했고 확정되었다라고, 그래서 어떤 시한부적인 종말론적으로 끌고 가는 것이고, 제가 오늘 전쟁 이야기를 꺼내는 것은 전쟁뿐만 아니라 어떤 재앙이든지 우리 개인과 나라 가운데 하나님이 그 민족을 심판하시기로 작정하시면 그것은 언제든지 개방되어 있는 역사다라는 그런 차원에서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한번 들어보십시오. 1914년에서 1918년에 전쟁이 끝난 후에 1차 세계대전을 말하는 것입니다. 잠시 복된 평화를 누리면서 많은 사람들이 점점 더 하나님과 신앙을 버리고 물질적이고도 죄악된 삶에 안주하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그 전쟁을 전쟁을 끝내기 위한 전쟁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리고는 거짓된 안도감 속에서 여전히 도사리고 있는 위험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해줄 여러 가지 안전보장 장치들과 조항들을 버팀목으로 삼았습니다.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다른 모든 나라의 사람들이 쾌락을 따르는 삶으로 치달았으며 결국 영적으로 정신적으로 나태해졌습니다. 그리하여 눈에 띄게 종교가 쇠퇴했을 뿐 아니라 도덕이 땅에 떨어졌으며 정치적, 사회적으로 퇴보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순전히 이기적이고도 육적인 쾌락을 따르는 삶과 모든 면에서 나태한 삶을 낳았습니다. 요약하자면 1차 세계대전이 끝난 다음에도 사람들은 잠시 허락된 평화를 누리면서 하나님이 1차 세계대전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뜻을 깨닫지 못하고 오히려 더 방탕해지고 이제 전쟁이 끝났구나 그러면서 도덕적으로 타락한 삶을 영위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 후 1938년 9월에 또다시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여기서 1938년 9월이라는 것은 뮌헨 회담을 이야기하는 것인데, 이제 그 영국과 프랑스와 독일과 이태리가 이제 회담을 거쳐가지고 독일이 체코슬로바키아와 헝가리를 먹는 것을 눈 감아주는 조건으로 우리는 전쟁을 하지 않겠다, 서로. 그래서 평화조약을 맺는 것입니다. 영국의 챔벌레인이라는 총리가 나가서 이제 대표로 그 조약을 맺었는데, 그래서 독일이 다른 나라를 침략하고 그냥 꿀꺽 먹는 것을 눈 감아주면 이제 그 뭐 프랑스나 뭐 이태리나 아니면 영국하고 서로 서로 간에 전쟁은 없을 것이다. 전쟁을 일으키는 일은 없을 것이다. 이제 1차 세계대전에 질렸던 영국이 이 길만이 전쟁을 막을 수 있는 길이겠구나 싶어서 평화라는 이름으로 독일과 평화조약을 맺게 된 것이죠. 근데 그것 자체가 재앙이 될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그런 맥락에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많은 사람들이 예배당으로 몰려와 평화를 위해 기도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조약을 맺고 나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전쟁은 없을 것이다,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교회에 와서 기도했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평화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기 위해 모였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평화를 오직 하나의 선한 목적을 위해 활용하고자 결심했기 때문에 그렇게 한 것입니까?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영위하기 위함이었습니까? 영적으로 경건한 생활을 위함이었느냐라고 묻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음이 그대로 드러났습니다. 단지 그분의 거룩한 이름을 욕되게 하는 삶을 영위하고자 하나님께 평화를 유지시켜달라고 요구할 권리가 우리에게 있겠습니까? 네, 이 설교자가 파악하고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그 뮌헨 회담을 통해서 평화가 왔다라고 좋아했던 사람들, 교회에 와서 하나님 앞에 평화를 구했던 그 사람들이 그 고요한 중에 그 평화를 이용해서 하나님을 더 잘 섬기기 위해서 평화를 구한 것이 아니라 더 방탕하고 술 취하고 방탕하고 세상을 추구하는 데 있어서 자신들의 안녕을 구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들먹거리며 평화를 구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대목이 바로 어제 다뤘던 믿음은 없으면서 하나님의 언약궤만 취해오면 승리할 수 있을 것이라고 믿었던 이스라엘 백성의 영적인 상태와 동일한 것이죠. 이런 경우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평화를 구한 것이 아니라 자신들의 육적인 만족을 얻기 위해서 평화를 구했다라는 것이죠. 그걸 위해서 교회의 사람들이 우후죽순처럼 몰려왔었다라는 얘기예요. 그런데 결과는 어떻게 됐습니까? 결국 그 평화는 순식간에 깨져버리고 독일이 전 세계 정복의 야욕을 가지고 2차 세계대전을 일으키게 되는 것이죠. 여기서 얻는 교훈은 인간이 하나님을 떠나서 꼼수를 부려서 평화를 누리겠다고 하는 모든 방법들, 악인과 손잡고 평화를 누리겠다고 조약을 맺는 이런 인간적인 수단들이 얼마나 부질없고 악한 짓인지 역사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전쟁은 그 자체로 죄가 아니라 죄의 결과이며 죄가 표현된 한 가지 모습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전쟁을 허용하시는 이유는 사람들이 자신들의 죄의 결과를 징벌로서 감당하도록 하려는 것입니다. 모든 징벌이 다음 세상으로 미뤄지지는 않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지은 죄에 대하여 이 세상에서 어느 정도 벌을 받게 됩니다. 복음은 우리를 개인적으로 구원합니다만 그것이 우리가 국가와 인류의 구성원이 아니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들과 같은 태양 아래 있으며 같은 비를 맞고 같은 질병과 죽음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죄 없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여기서 죄 없는 사람이라는 것은 원죄가 없는 순결한 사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사회적으로 극단적으로 죄에 빠져 있는 사람을 말하는 것입니다. 비록 그렇게 죄에 빠진 사람이 아닐지라도 또한 직접적인 죄에 대한 책임이 없다 할지라도 죄에 대한 징벌의 일부를 함께 감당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교만하고 어리석은 인간은 죄에 대한 복음의 가르침을 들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예배당에 가길 거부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전하는 가르침을 거부합니다. 그들은 은혜롭고도 자비로운 복음의 제안을 거절합니다. 그들은 스스로를 잘 안다고 믿으며 하나님 없이도 인간이 합력하여 완전한 세계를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하기에 전쟁을 허용하심으로써 그들이 평화로울 때에 인정하고 배우기를 거절했던 것들을 그들에게 밝히 드러내시며 그들로 하여금 자신의 참된 본성과 죄의 결과를 깨닫게 하십니다. 인간은 사랑의 손길로 건넸을 때에는 거부하고 거절했던 것이 종종 고통 속에서 건네질 때에 그것을 받아들이곤 하기 때문입니다. 인간의 불행이죠. 하나님께서 선한 의도를 가지고 축복하시겠다고 할 땐 절대 귀 기울이지 않다가 인간은 자신들의 삶이 전쟁이나 어떤 역경이나 재난을 만난 다음에야 하나님께 귀를 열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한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정작 물어야 할 중요한 질문은 하나님은 왜 이 전쟁을 허용하시는가가 아닙니다. 우리는 이렇게 물어야 합니다. 우리는 진정 교훈을 얻었는가? 그 전쟁을 통해서, 그 역경을 통해서 진정 교훈을 얻었는가? 설교자가 말하는 것은 인간의 처지가 이 전쟁이 우리에게 합리적인가 합당한가를 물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본래 인간은 죄인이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복음의 초청에 외면하고 등을 돌리고 살아가는지, 우리는 오히려 그런 역경이 올 때에 우리는 진정 거기서 교훈을 얻었는가? 이런 결과를 초래한 우리 마음의 죄와 인류의 죄에 대하여 하나님 앞에 참으로 회개하고 있는가라고 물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로이드 존스 목사님의 말씀이 비단 전쟁에 관한 말씀이라고 들려지지 않기를 원합니다. 바로 저와 여러분의 그런 영적인 현실들, 우리가 이유 없이 고통을 받는가라는 질문에 대해서 이유가 없는 고통은 없다라는 성경의 대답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저와 여러분이 솔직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과거 어느 때에 날개가 꺾여버렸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비상하던 날개를 꺾여버렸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제 인생의 전환점도 제가 비상하고 있을 때에 제 날개가 꺾였기 때문에 하나님을 찾을 수가 있었습니다. 제가 20대 중반까지는 목사들이기 때문에 예배를 참석하긴 했지만 예배를 드리는 둥 만둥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도 않고 예배 설교 끝나면 이제 기도합시다 그러면 이제 도망갈 준비하고 열심히 도망다니고 청년부에 혹시라도 잡힐까, 누가 나 잡아갖고 봉사시킬까, 그래서 도망다니기 일쑤였어요. 주일날 친구가 부르면 그것이 더 혹가고 우리 좋은 데 놀러 갈까? 여행 갈까? 주일 떼먹고 그렇게 놀러 다니기 바빴습니다. 저는 그렇게 막 세상의 막장 드라마처럼 살 정도로 그렇게 망가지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그냥 어느 정도로 망가졌냐면 비교적 양반으로 망가졌습니다. 그냥 친구들과 어울리면 하지도 못하는 술 한 잔씩 이렇게 좀 입에 대고, 그리고 좀 이렇게 밖에 나가서 자주는 아니지만 어느 때는 주먹질하고 싸우기도 하고, 친구들이 여행 가자 그러면 주일날 빼먹고 여행 갔다가 집에, 우리 부모님은 생각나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한 일주일, 이주일 그냥 집을 비운 적도 있어요. 부모님에게 살아있는지 죽었는지 알리지도 않고 나갔다 들어오고. 근데 그런 게 여러 번 반복되니까 그렇게 별로 걱정을 안 하시더라고요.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일에만 푹 빠져가지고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잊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찾지 않았죠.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저에게 어떤 징벌을 내리셨는가? 제가 운동선수였는데, 운동이 전공이었는데 제 다리를 사정없이 그냥 하나님이 작살을 내놓으시니까 견뎌낼 재간이 없더라고요. 처음엔 다리가 세 토막이 부러졌었는데 나중에는 그걸 고치고서 그래도 나는 운동할 거야, 운동할 거야 그랬는데 총 수술을 한 5번 한 것 같습니다. 다리가 이제 어렸을 때 부러졌음에도 불구하고 붙지를 않아가지고 그 안에 이제 쇠심을 받고 빼고, 그리고 나서 이제 좀 치료받을 만하면, 회복될 만하면 오른쪽 연골이 파열돼 버리고, 그래도 나는 운동할 거야 그러고서 오른쪽 연골을 수술을 받고 나서 이제 재활훈련을 하다가 앉았다 스쿼트 자세를 해서 앉았다 일어나는데 왼쪽 다리에서 갑자기 퍽 소리가 나는 거예요. 왼쪽 다리 연골이 또 파열됐어요. 하나님이, 내가 하나님을 떠나서 살려고 했을 때에 하나님이 내 인생을 완전히 붕괴시키는 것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그것이 저에게 축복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나라의 그런 지금 돌아가는 상황들이 사람들이 말하는 저들 때문입니까? 그 누구 때문입니까? 이 나라에 지금 일어나고 있는 상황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영적인 상태를 반영하는 것입니다. 대적들이 날뛰는 것 같기 때문에 대적들에게 모든 책임을 물으려고 하지만 성경의 역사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영적인 상태가 하나님이 앗수르를 일으키게 하셔서 앗수르를 날뛰게 하고, 이스라엘의 영적인 상태가 바벨론을 날뛰게 하고, 대적들이 날뛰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우리 주변에 있는 대적들이 날뛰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올바로 영적으로 서 있을 때 대적들은 그들에게 근접을 하지를 못했습니다. 가는 곳마다 승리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곁을 떠나고 우상을 숭배하고 그들의 신앙의 순수성을 잃어버렸을 때에 그들 주변에 있는 대적들이 날뛰기 시작했습니다. 처참해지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러분, 이 가정과 우리 가정과 이 나라와 교회가 붕괴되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임재가 떠나가고 있는 징조라는 것을 우리가 경각심을 가지고 우리가 지켜봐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가장 큰 불행의 원인이 무엇이었습니까? 엘리의 며느리 비느하스의 아내가 아이를 낳다가 죽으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가봇이라고 말했습니다. 이가봇이 무슨 뜻인가? 영광이 이스라엘을 떠났다라는 뜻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이스라엘로부터 떠났기 때문에 이스라엘은 대적들에게 처참하게 짓밟힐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었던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 저를 비롯해서 저를 포함해서 우리가 치유받으려면 하나님 앞에서 겸허해지고 겸손해져야 됩니다. 저와 여러분이 넘어졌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쓰러지게 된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 이유에 대해서 겸허하게 진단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날 저와 여러분이 살고 있는 시대는 복음이 성취된 시대입니다. 우리에게 너무나도 감사한 것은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인생의 밑둥을 언젠가 잘라버리셨을 수도 있는데, 우리에게 너무나도 감사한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의 생명이 붙어있는 한 하나님께 우리는 영적으로 회복될 여지를 하나님께서 남겨놓으셨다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고통 속에서 새로운 기회의 문을 열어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문제를 진단했다면 여러분은 처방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어떻게 하면 무너진 우리의 인생, 어떻게 하면 영적으로 무너진 나의 삶, 나의 가정, 이 민족, 어떻게 하면 이렇게 세울 수 있을까? 귀를 기울여야 되는 것이죠. 징계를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에 우리는 마음을 쏟아 하나님 앞에 집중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징계를 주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때로는 혹독한 전쟁을 허락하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때로는 혹독한 가난과 실패와 역경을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러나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놀라운 회복의 선물을 준비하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히브리서 12장 5절부터 읽어드릴 테니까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또 아들들에게 권하는 것 같이 너희에게 권면하신 말씀도 잊었도다. 일렀으되 내 아들아, 주의 징계하심을 경히 여기지 말며 그에게 꾸지람을 받을 때에 낙심하지 말라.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하심이라 하였으니 너희가 참음은 징계를 받기 위함이라. 하나님이 아들과 같이 너희를 대우하시나니 어찌 아버지가 징계하지 않는 아들이 있으리요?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너희에게 없으면 사생자요 친아들이 아니니라. 또 우리 육신의 아버지가 우리를 징계하여도 공경하였거든 하물며 모든 영의 아버지께 더욱 복종하며 살려 하지 않겠느냐. 그들은 잠시 자기의 뜻대로 우리를 징계하였거니와 오직 하나님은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 그의 거룩하심에 참여하게 하시느니라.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받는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 그러므로 피곤한 손과 연약한 무릎을 일으켜 세우고 너희 발을 위하여 곧은 길을 만들어 저는 다리로 하여금 어그러지지 않고 고침을 받게 하라. 아멘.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진 아픔들, 우리 인생 가운데 주어졌던 아픔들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너무나도 세상을 사랑했기 때문에 우리의 힘으로 그것들을 떼어버릴 수가 없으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세상으로부터 우리를 꺾으셨기 때문에 아픈 것입니다. 왜 우리가 아픈 것입니까? 아픈 것이지만 사실은 그것은 구원의 전조인 것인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세상으로부터 꺾여버린 그 의미를 참으로 깨닫게 된다면 그 안에 있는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경륜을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이해하고 깨달을 수 있다면 그것이 바로 축복의 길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은 깨닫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회복의 길은 어디에 있습니까? 여러분, 결코 세상으로부터 꺾임을 받은 그 상태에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주님이 세상으로부터 여러분들을 꺾어 놓으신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를 꺾어버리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 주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께 접붙임을 받게 하시려고 우리를 세상으로부터 억지로 꺾어 놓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으십시오. 여러분들의 꺾여진 인생, 우리의 꺾여진 인생, 어디로 가면 회복이 있는 것입니까? 다시 세상으로 돌아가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다시 세상 어딘가에 길이 있다라고 믿으셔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길인 것입니다. 예수님만이 구원의 길이요 회복의 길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 곁에 머무르십시오. 사랑하는 여러분, 부탁합니다. 저는 진실된 마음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을 생각하면서 이름을 불러가면서 제가 이 단에 엎드려서 기도할 때마다 눈물이 납니다. 울면서 기도합니다. 우리 성도들을 제발 좀 축복해달라고, 삶을 일으켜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제 마음속에 걱정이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이 진짜 축복을 받아서 또 예전의 모습으로 하나님이 주신 축복의 의미를 깨닫지 못하고 또 예전의 모습으로 또 조금 더 벌려고, 또 조금 더 욕심 부리려고, 또 조금 더 세상의 쾌락을 누리려고 하나님이 축복 주시자마자 하나님의 곁을 떠나가고 등 돌리고 떠나가고 그냥 주일만 간신히 지키는 선데이 크리스천으로 전락해버리면 어떻게 할까? 저는 그것이 두렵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의 이름을 힘입어서, 주님의 사랑을 힘입어서 여러분들에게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일생 그리스도의 곁에 머무르십시오. 할렐루야. 기도하는 자리를 떠나지 마십시오. 특별히 여러분들을 축복하실 때 더욱 기도의 자리에 머물러 계십시오. 여러분들의 받은 복을 여러분들의 인생의 육신의 유익을 위해서 남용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는 그 일에 여러분들의 열정과 여러분들이 받은 복을 송두리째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축복은 그냥 오는 것이 아닙니다. 회복은 그냥 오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어느 날 축복의 바람이 불어올 수 있어요. 그러나 저와 여러분이 축복받을 그릇으로 준비되어 있지 못한다면 그 회복이 다시 재앙으로 변할 수 있다는 것, 우리는 늘 마음판에 새기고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최근에 홍콩에 대한 기사들이 계속해서 대두되고 있는데, 얼마나 지금 가슴 아픈 일들이 홍콩에서 벌어지고 있는지 모릅니다. 이 공산주의의 영향을 받은 민족의 실제를 홍콩을 통해서 우리가 보게 되는 거예요. 지금 홍콩이 특이한 구조로 돼 있거든요. 1국가 2체제라는 이름으로. 그러니까 중국령으로 들어가 있지만 중국은 공산주의죠. 홍콩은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지금 지키고 있는 것입니다. 그나마도 이제 그 약속한 기한이 차면 중국으로 완전히 합병돼서 공산주의 나라가 될 처지에 있는데, 아직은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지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자유를 위해서, 민주화를 위해서 지금 투쟁하고 있는 홍콩 시민들이 처참하게 지금 짓밟히고 있죠. 홍콩 경찰들에 의해서 지금 실탄을 막 쏘고, 어떤 사람, 어떤 기자는 눈을 실명을 해버리고, 어떤 여학생은 사인도 모르게 죽어서 바닷가에서 사체로 발견되고, 지금 정황이 중국 공산당, 중국 군대가 개입했다라는 정황이 계속해서 발견되고 있습니다. 얼마나 많은 인명 피해가 지금 홍콩에서 일어나고 있는지, 이게 바로 공산국가와 맺는 1국가 2체제라는 그런 특성 속에서 나타나는 실제예요. 지금 그것을 보고 있는데, 지금 이 나라 진보 정치인들이 이 나라를 가지고 지금 하기를 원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북한과 그런 체제를 맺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1국가 2체제. 북한은 공산주의 국가 그 정체성을 이어가고 이 나라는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이어가자라는 달콤한 속삭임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자유민주주의 체제가 이어질까요? 그 머리에 그것을 진행하는 사람들이 다 종북이고 북한을 기생충처럼 빨아먹는 그런 존재들인데 과연 그것이 지켜질까요? 여러분, 이 땅 가운데 1국가 2체제, 낮은 단계 연방제라는 그런 이런 날이 오게 되면은 이 나라는 민주주의의 정체성을 다한 것으로 볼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자리에서 나라 일을 위해서도 앞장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예. 광화문에 나갈 수 있는 분은 나가시고, 여의치 않은 분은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해야 되는 일이 무엇입니까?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남의 일이 아니에요. 홍콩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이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교회의 존폐가 달린 일이에요. 여러분, 그러나 그 모든 사회에 참여하는 일, 나라에 참여하는 일이 교회를 지키기 위한 노력임을 잊지 마십시오.
우리는 나라 일에도 적극적으로 앞서야 되지만 그것이 교회를 위한, 교회를 세우고 교회를 지켜내기 위한 일이라는 것을 한순간도 잊지 말고 그 중심에 우리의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정체성, 본분을 잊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 본분이 무엇입니까? 단순히 정치운동하는 것이 우리의 본분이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존재가 되고 기도의 사람이 되는 것, 복음전도의 사명자가 되는 것이 우리의 본분임을 기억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일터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청교도들처럼 종교개혁 이후에 종교개혁의 정신을 이어받아서 사람들이 일터를 하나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는 텃밭으로 삼았던 것처럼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그런 신앙의 열정과 그런 본질을 회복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의 유일한 꿈이 무엇이 되어야 하겠습니까? 우리의 인생과 가정과 일터와 민족에 하나님의 임재를 모시고 사는 것이 우리의 꿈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열심히 부르짖어서 우리의 인생, 이 민족의 처지가 이가봇이 되지 않도록, 하나님의 영광이 이 땅에서 떠나가는 것이 되지 않도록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의 영광을 붙잡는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